안녕하세요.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줄 5G 세계로 인도할 아나운서 주윤아입니다. 제가 지금부터요, 이 5G 인프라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하거든요. 궁금하시죠? 그럼 잘 따라오세요. 고고! 네, 저는 지금 센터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큰 센터를 책임지고 계시는 이 담당자님을 제가 모셔봤는데요. 간단하게 또 우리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차세대 이동통신단 단장을 맡고 있는 이심석입니다.
이심석 책임님이시군요.
예.
그럼 간단하게 이 센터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
저희 센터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동통신 시험 센터로서 이동통신에 관련된 단말 그리고 모듈에 대한 시험 서비스를 하는 걸 주 업으로 하고 있고요. 뭐 다양한 형태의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은 현재 셋업되어 있는 거는 2G부터 3G, 4G, 5G에 대한 휴대폰 단말 시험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2G부터 5G까지도 다양하게 지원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예.
뭐 어떤 내용을 또 주로 지원을 하시는가요?
그 단말 쪽에서 시험하는 주로 내용이 RF 이제 뭐 radio frequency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RF 프로토콜, RF 성능 등의 다양한 시험 서비스들이 있고요. 그게 이제 국제 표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국제 표준에 맞게 개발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시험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럼 기업들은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예. 내가 벤처라고 생각을 했을 때 벤처라는 거는 통신 기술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하는 회사들이 많거든요. 그럼 그런 기업들이 난 서비스만 가지고 5G의 기술을 이용해서 다양한 그 사업을 하고 싶을 때 5G에 대한 기술이 굳이 몰라도 저희들이 다양한 개발 지원 시험이나 국제공인 시험을 통해 가지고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서 사업을 성공할 수 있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오, 5G 기술에 대해서 막 정확하게 잘 모르더라도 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군요. 그렇다면 이 이용 방법은 따로 있을까요?
뭐 지금 정도면은 지금 자막이 나갈 겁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신청하셔도 되고요. 그 옆에 저희 담당자 이름하고 연락처가 있을 건데 언제든지 주시면 24시간 열려 있으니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4시간 열려 있는 것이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또 향후 계획이 또 있으실까요?
현재는 개발이 5G까지 돼 있고요. 이 향후에 저희가 6G까지 국제 표준이 제정되고 제정된 마지막 단계까지 오면은 그 인프라까지 확충을 해서 뭐 저희들도 다양한 서비스를 확대하고 싶은 욕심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지금 5G 시험 인프라에 와 있습니다. 이곳을 담당하고 계시는 이 담당자님을 제가 모셔왔거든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TTA에서 5G RF 시험 분야의 책임을 맡고 있는 이영태라고 합니다.
이영태 책임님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보니까 여기 시험 중이라고 써 있어요. 지금 시험 중이신 건가요?
아니요, 지금은 인터뷰를 위해서 잠시 중단한 상태.
잠시 중단을 하신 건가요? 아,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인터뷰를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한번 인터뷰를 자세하게 나눠보겠습니다. 네, 5G 시험 인프라에 와 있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현재 TTA에서는 5G 적합성 시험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5G 적합성 시험 인증 서비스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RF 분야, 프로토콜 분야, RRM, 프로토콜 등이 있어요.
오, 그렇군요.
그 중에서 RF 그리고 퍼포먼스 RRM 성능을 시험하기 위한 장소입니다.
정말 중요한 장소군요.
맞습니다. 네.
그럼 이런 인프라는 주로 어떤 분야의 기업들이 활용될 수 있을까요?
5G 단말기나 모듈 등을 제조하는 제조업체에서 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정말 대한민국의 이 제조업체들은 주목해야 될 것 같군요.
맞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 장비를 하나하나씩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부터 해주실까요?
네, 이 장비는요, 아까 말씀드린 적합성 시험 중에 5G RF를 시험할 수 있는 장비고요.
5G RF.
네. 그리고 이 장비는 5G 퍼포먼스 그리고 RRM을 시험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오, 퍼포먼스와 RRM을 시험할 수 있는 장비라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네, 저는 무반사 챔버에 와 있습니다. 이 무반사 챔버를 책임지시고 계시는 이 담당자님을 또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전파 성능 시험팀에서 근무를 하는 정재윤이라고 합니다.
정재윤 수석님이시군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수석님을 보는데 뭔가 자꾸 눈에 밟혀요.
네.
그래서 이 뾰족한 게 뭔지 제가 궁금해지거든요. 근데 또 옆에 보니까 이렇게 뾰족한 게 가득 채워져 있어요.
네.
그래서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안쪽에서 보시죠.
네, 가보실까요? 와, 무슨 공간이 이렇게 뾰족하게 다 채워져 있어요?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옵소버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렇게 전자파 흡수체입니다. 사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전파라는 게 이렇게 직진을 하다가 벽을 만나면 튕기기도 하고 반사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측정에 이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벽에 부딪히는 전자파를 그대로 흡수해버리는 전자파 흡수체가 이렇게 모든 벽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또 장비들이 있어요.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저 장비들은 뭔가요?
예, 먼저 여기 챔버가 어떤 걸 측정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그 통신을 하는 단말기에는 너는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주파수만 사용을 해라 라는 허용된 주파수 대역이 있어요. 근데 물리적인 한계로 인해서 단말기가 허용된 주파수 이외의 주파수에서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단말기는 700메가에서만 통신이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뭐 1.4기가에서 쓸데없는 전파를 방사한다든지 이러면은 1.4기가를 사용하는 단말기에는 혼선, 노이즈 신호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허용된 주파수 대역 이외의 주파수에서 방사하는 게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시험 시설입니다. 따라서 저쪽에 보시면은 단말기에서 방사하는 전파를 측정을 하기 위한 안테나가 두 개가 존재하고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하얗게 생긴 거는 단말기의 거치대예요. 그래서 단말기를 저 위에다가 거치를 하고 나면은 아래 턴테이블이 회전을 하면서 단말기의 전 방향에서 어떤 전파를 쏘고 있는지 검출을 하는 시험 시설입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또 다른 무반사 챔버에 와 있습니다. 이곳의 담당자님을 또 한번 인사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TTA에서 OTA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혁진 책임이라고 합니다.
김혁자의 책임님이시군요. 보니까 약간 이 공간이 어두워요. 이 공간이 어두운 이유가 또 있을까요?
딱히 어두운 이유는 없는데요. 지금 안에 부착되어 있는 부착 물질이 전자파 흡수체라고 하는데 그 흡수체의 색깔이 약간 어두워서 어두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자, 그러면 직접 한번 들어가서 얼마나 어두운지 한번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들어가시죠.
아, 제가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바로 눈에 띈 게 이거예요. 이거 스마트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만져봐도 될까요? 근데 약간 빨갛게 된 게 레이저 같기도 한데요.
만지셔도 됩니다. 네.
이 스마트폰 여기에 왜 꽂혀 있는 거예요?
네, 이 스마트폰에서 적용하고 있는 안테나들을 적용한 이 스마트폰의 전파 성능을 측정하는 시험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좀 전에 말씀하셨던 이 레이저라고 말씀하셨던 이 레이저의 포인트가 괜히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여기에서 이 챔버 내부의 정중앙을 위치시키기 위해서 지금 정중앙에서 이 DUT 모바일 폰이 위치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레이저입니다.
아, 이 스마트폰이 딱 제 정 가운데 꽂혀 있는 게 그런 이유였군요. 이렇게 보니까 약간 이렇게 바퀴같이 약간 동그랗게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네, 저희 이 모바일 기기들이 전파를 쐈을 때 이 전파를 쏘는 것들을 등 간격에서, 그러니까 같은 거리에서 안테나를 수신하기 위해서 이 수직 방향과 수평 방향의 같은 위치에 그 안테나들을 위치시키기 위해서 동그란 형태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이 동그라미 안에서도 이렇게 또 하얀 플러스 모양의 것들이 또 있어요. 무늬 같아 보이는데 이거는 뭐예요?
네, 지금 위치하고 있는 이 하얀색 플러스 모양이 수직과 수평의 측정 안테나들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나온 신호에 대해서 이 안테나들이 전부 다 그 신호를 수신해서 이 바깥에 있는 장비들로 연결이 되는 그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바깥에 장비가 또 있군요.
네.
그럼 또 그 장비를 무조건 보러 가야겠죠?
네, 가시죠.
지금 한번 또 가볼까요? 네, 이렇게 또 장비를 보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건 뭐예요?
네. 아까 측정된 그 동그란 플러스 모양의 그 dual cross dipole 안테나에서 측정된 신호들이 이 케이블을 통해서 이 장비들로 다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일 위에 있는 장비 같은 경우에는 그 DUT, 그러니까 모바일 기기의 출력을 측정하기 위한 그 장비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두 개 장비들은 그 모바일 기기들이 cellular, 그러니까 2G, 3G, LTE, 5G까지 여러 가지 통신 방식이 있는데 이 통신 방식으로 콜, 그러니까 전화가 연결된 상태에서 측정이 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장비들은 콜을 측정하는 장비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장비들은 좀 전에 그 가운데에 그 모바일 기기가 핸드폰이 위치가 돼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그 모바일 그 턴테이블이라고 하는데 그것들이 360도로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바일 기기가 360도 전체 스피어 형태의 모든 방향에서 그 전파 성능을 측정할 수 있도록 이거는 위치를 이동시켜주는 포지셔너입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각각의 그런 역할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